여러분들은 숏폼을 자주 즐기시나요? 최근 숏폼 콘텐츠가 성장하면서 이제는 스마트폰에 최적화된 세로 화면과 회당 2분도 안 되는 길이의 숏폼 드라마도 제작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짧고 굵게 즐길 수 있는 숏폼 드라마 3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늦은 밤, 텅 빈 사무실. 주인공 선미는 혼자 남아 자료를 정리하고 있는데
상무님, 문은 왜...
그녀를 거칠게 끌어안는 상무.
난 안 괜찮아.
상무님, 여기서 이러시면 곤란...
일에 미쳐서 남친을 독수공방시키는 건 안 곤란하고?
상무님,
그냥 우리 확 공개해버리자. 너랑 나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고.
그렇고 그런...
침대에서 로맨스 소설을 읽다 잠든 선미는 오늘도 꿈으로만 연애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 연애는 무슨 연애야. 창창한 남자 인생 지만.
요즘 세상에 15년씩이나 엄마 병간호하는 효녀가 어딨어요.
실은 엄마의 병간호를 하느라 연애도 결혼도 포기하고 어느새 40대가 된 선미.
연애도 결혼도 다 포기하고 엄마한텐 나밖에 없잖아요.
그거 다 보신 거예요?
저 올해 나온 오피스물 중에 최고예요.
아, 근데 왜 오피스물만 읽으세요?
그녀가 이렇게 오피스물만 읽는 이유가 있었는데
할 수 있다. 이번에 꼭 합격할 거야. 안녕하십니까.
미라클 화장품 회사의 면접을 준비하던 선미.
지원번호 157번 한선미입니다. 제가 미라클 화장품에 지원한 이유는 엄마!
갑작스럽게 엄마가 쓰러지고
엄마! 엄마! 엄마!
그렇게 15년이 흘렀습니다.
로망이요. 오피스우먼 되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평소처럼 로맨스 소설을 보던 어느 날
무슨 일이지? 엄마 병실인데?
선미의 엄마는 결국 세상을 떠나고 집에 돌아와 엄마의 유품을 정리하던 선미는 정장 한 벌을 발견하는데
웬 정장?
사랑하는 우리 딸, 첫 출근을 축하해.
딸의 취업을 축하하기 위해 준비해뒀던 엄마의 선물이었습니다.
엄마가 항상 응원할게. 우리 딸 화이팅!
그렇게 엄마가 사준 정장을 입어보는 선미에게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는데
어때 엄마? 엄마 딸 커리어우먼 태준 나는 것 같아?
거짓말처럼 20대의 모습으로 젊어진 선미. 그리고 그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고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한선미 씨 전화 맞죠? 네, 여기는 미라클 화장품입니다. 신입사원 채용에 합격하셔서 연락드렸습니다. 내일부터 출근 가능하세요?
네?
면접을 보려고 했었던 바로 그 미라클 화장품에서 합격 통보 전화가 온 것인데요.
설마 나 회귀한 거야? 2009년 비트코인, 2010년 깨톡 출시, 2013년 방탄소년단 데뷔, 15, 16 시즌 프리미어리그 레스터 우승.
부자가 될 기대감에 부푼 선미는 달력을 확인해보지만
뭐야, 똑같잖아. 저기요, 저기요. 오늘 몇 월 며칠이에요?
11월 8일이요.
아, 몇 년도예요?
24년도요.
핵이라기엔 날짜는 그대로입니다.
그대로잖아. 사건의 발단은 바로 이 정장이야. 그럼 이 옷을 벗으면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온다는 건데.
선미는 과감하게 정장을 벗어보는데
뭐야, 그대로네.
아니면 꿈인가 싶어 한숨 자고 일어나 보지만 여전히 20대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꿈이 아니야. 그럼 나 진짜 회춘한 거야?
젊어진 모습에 신이 난 선미는 마음껏 쇼핑을 즐기고 스티커 사진으로 지금의 모습을 남기는데 다시 40대의 모습으로 돌아온 선미.
네, 다시 한번 미라클 화장품 신입 채용 최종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당장 출근해야 하지만 도저히 신입사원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외모에 좌절하는 선미는 다시 정장을 접어두는데
9 to 6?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시간은 저녁 6시. 젊어진 시간은 아침 9시였는데
그럼 9시가 되면 다시? 57, 58, 59.
그리고 아침 9시가 되자 정말로 20대의 모습이 된 선미. 비밀은 9 to 6였습니다. 드디어 첫 출근을 하게 된 선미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회사에 들어서는데
와, 좋다.
여직원들의 수군거리는 소리에 뒤를 돌아보니 마케팅팀 F4라 불리는 남직원들이었습니다.
미라클 화장품 업무라인.
저 팀에 처녀 귀신 붙었다면서요? 그래서 여직원이 들어오기만 하면 병이 나든 집에 일이 터지든지 해서 못 다니게 한다.
처녀 귀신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문을 흘려들으며 돌아서던 그때
괜찮으세요?
선미에게 사랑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큰일 난 것 같아요, 이미.
그녀는 오피스물의 로망을 이룰 수 있을까요?
아, 너가 어제 들은 신입사원이야?
안녕하십니까.
취준생에서 드디어 원하던 회사의 신입으로 들어간 주인공 석주.
빠릿빠릿하게만 잘하면 돼.
아, 예. 그 선배님은 입사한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나 2주.
예?
선배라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아, 네, 선배님.
아, 김주임, 그 미국에서 이번에 우리나라에 광고하고 싶다는 건 있잖아요. 그거 컨택 해봤어요?
제가 Dear Mr. Smith 씨까지는 메일로 컨택을 해봤는데요.
그게 무슨 소리야?
친애하는 스미스 씨.
아, 그거 내일이 마감 제출일인데 그걸 다 해놨으면 그 뭐 좀 부탁하려고 그랬구만.
죄송합니다. 제가 영어가 짧아서.
이런 게 회사 생활이구나.
Yes, miss. I will report that being contacted.
수준급의 영어 실력을 보여주는 김주임.
어? 와, 아, 이런 게 회사 생활이구나.
찐고수의 회사 생활을 배워가던 그때
신입사원이라고?
네, 반갑습니다.
그녀는 바로 석주의 전여친이었습니다. 곧바로 친구에게 SOS를 치는 석주.
지금 우리 팀 팀장이 성은우야.
너 직장 상사가 오래 연애한 전 여친이란 거지?
그치.
방법이 딱 하나 있어.
그냥 모른 척 해버리기?
바로 퇴사라는 방법이야.
야, 너 내가 여기 어떻게 들어온지 알면서 퇴사하라는 <laughs> 말을 하냐.
퇴사해.
아, 이 새끼 진짜 너.
그래서 뭐예요? 지금 근무 시간 아닌가? 첫 출근한 신입사원이 근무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죄송합니다.
김석주 씨.
네.
오랜만이야.
응. 다 챙겼어? 가자, 공주.
아, 나 텀블러 두고 왔다. 잠깐만, 잠깐만.
응, 가져와.
늘 덤벙대고 칠칠치 못하던 은우.
가져와.
나 가방도 두고 왔다. <laughs> 미안, 미안.
8년의 장기 연애를 하며 그런 모습에 지쳤던 석주였는데.
김석주 씨.
네, 팀장님.
아니, 들어온 지 일주일이나 됐는데 아직도 이걸 몰라요?
지금 눈앞에 있는 은우는 꼼꼼하고 일 잘하는 팀장으로 180도 바뀌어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석주 씨 뭐 꼼꼼한 스타일 아니었나?
원래 이런 애가 아니었는데.
자, 우리 팀 그동안 홀딩돼 있던 업무 진행시켜야 되니까 다들 일사불란하게 한번 가보시죠.
하지만 어딘가 2% 부족한 그녀.
다들 왜 이렇게 화이팅이 없어? 일사불란하게 한번 가보자니까?
네, 팀장님. 일사불란하게 한번 가보시죠.
그래, 일사불란하게 한번 가보자니까?
여전하네.
두 사람은 8년의 연애 기간만큼 여전히 죽이 잘 맞고 대화가 잘 통합니다.
뭐 한 잔 더 하시겠습니까?
그럼 오늘 끝까지 달리는 거야?
아, 어떡하지? 나 막차 집인데.
나 전혀 상관없는데?
아, 나 전혀 상관없는데?
가?
가?
그래, 가자.
가자.
오케이.
그렇게 눈 떠보니 같이 하룻밤을 보낸 두 사람. 둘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칼질에 뛰어난 솜씨를 보이는 국밥집 직원 민경. 돌잡이 때 칼을 잡았다는 소문이 있을 정도지만
아직도 기억이 하나도 안 나?
그녀는 아무런 기억이 없습니다.
기억?
사실 민경은 국정원 최고의 요원 중 한 명으로 임무를 마치고 복귀하던 중 기습을 당해 쓰러졌고 국밥집 직원으로 위장한 국정원 요원들이 그녀를 구하는데
나 알아? 뭐하는 거야? 왜 이래? 나 아니야.
그렇게 그날 이후로 기억 상실증에 걸린 민경.
기억 안 나는데?
코드네임B, 국정원 최고 요원 중에 한 명입니다. 1년 전 MSS 조직 언더커버로 잠입, 임무를 마치고 복귀하던 중 공격을 받아 기억 상실 상태로 발견했습니다.
아, 어떡하긴 뭘 어떡해. 그냥 병은 병이니까 뭐 잘 먹이면 낫겠지 뭐.
밥만 잘 먹이면 금방 기억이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했던 요원들. 하지만 그녀는 그렇게 살만 쪘습니다. 요원들은 민경의 기억이 돌아올 수 있게 수단과 방법을 안 가렸지만 최고의 요원답게 완벽한 운동신경을 가진 민경. 그러던 어느 날 민경은 국밥집 할머니의 심부름으로 은행에서 돈을 찾아 나오는데 민경의 모습을 멀리서 누군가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호를 기다리던 민경에게 날치기범이 나타나 가방을 낚아채는데 미친 운동신경으로 달려가는 오토바이를 붙잡은 민경.
괜찮아요?
이번엔 아예 날치기범을 잡아버렸습니다.
아, 어떡해. 저기.
그때 다가오는 한 남자.
뭐 하시는 겁니까?
손을 뻗자 그녀의 전투 능력이 발휘되며 엎어치기를 해버리는데
괜찮아요?
도대체 뭐야 당신?
하필이면 경찰을 엎어버렸습니다.
아니, 저는 소매치기랑 공범인 줄 알고.
아니, 누가 봐도 그쪽이 범인 같은데 지금.
민경은 열심히 해명을 해보지만 믿지 않는 현수.
아니 뭐 이렇게요?
아, 잠깐만.
그렇게 자연스럽게 민경의 품에 안기는데 민경은 다시 기억을 되찾고 국정원 요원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드라마 야근하고 갈래요는 40살의 선미가 25살로 다시 태어나는 마법에 걸려 꽃미남으로 가득한 회사에 출근하면서 펼쳐지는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인데요. 스카이캐슬, 어쩌다 18등을 공동 연출한 김도영 감독과 남자 아이돌 그룹 아이콘의 구준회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검증된 연출력과 신선한 캐스팅 조합으로 핑크빛 설렘을 느끼게 해줄 작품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린 드라마 내 직장 상사는 전여친은 꿈에 그리던 회사에 입사한 신입 석주가 180도 달라진 전여친 은우를 직장 상사로 다시 만나게 되면서 벌어지는 코믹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총 10부작으로 빠른 호흡의 스토리 전개를 맛볼 수 있어 가벼운 코믹 로맨스물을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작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린 드라마 코드네임B 국밥집 요원들은 기억은 잃었지만 몸이 기억하는 전투 능력으로 동네의 평화를 지키고 있는 코드네임비와 그녀의 머릿속에 잠들어 있는 비밀 자금 코드를 알아내야 하는 언더커버 요원들의 이야기를 다룬 코믹 첩보 액션물입니다. 무엇보다 개그우먼 김민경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첫 주연작인데요. 해당 2분 내외의 짧은 러닝타임에 총 50부작으로 구성되어 바쁜 일상 속에서 짧고 굵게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작품은 모두 펄스픽에서 시청하실 수 있는데요. 펄스픽은 다양한 장르의 숏폼 콘텐츠를 빠르고 쉽게 즐길 수 있는 스트리밍 플랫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작품 외에도 호러 코미디 드라마 폐교에서 백만 너튜버 되기 백수요원과 개그맨 김준호가 진행을 맡은 개그 서바이벌 예능 찰리킴의 웃음공장 등 드라마부터 예능까지 다양한 장르의 숏폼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으니 펄스픽에서 재미를 픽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그럼 오늘의 리뷰 마치면서 지금까지 망고무비였습니다.